지금 특검 숫자가 120명이라고 많다고 하잖아요. 매머드 특검 뭐 엄청난 숫자라고 기사 내잖아요. 이거는 내란 특검하고 김건희 특검하고 채해병 다 합쳐서 120명인데 근데 이재명 한 사람한테 붙었던 검사가 150명이라고 했었어요. 그때는 왜 과잉수사라고 안 했어? 3년 동안 이재명 과잉수사한다. 절대하라. 인지수사하지 마라. 그만해라. 그런 기사를 좀 본 적이 없습니다. 조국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때 표창장 개뿔 진짜 그거 가지고 그 부인은 4년 감옥 갔죠. 4년 감옥 갔어요. 그 딸은 십몇 년을 공부해가지고 의사가 됐는데 현직 의사로 있는데 그 표창장 그거 가지고 고졸을 만들어버리네. 그리고 학생을 보호해야 할 대학은 권력이 무서워서 학생을 버렸죠. 입학 취소하고. 그때 그러지 말라고 그 정도면 너무한 거라고 절제하라고 그런 기사 쓴 언론 있어요? 그때?
네. 잘 몰랐는데 이렇게까지 할 일인가 싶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조국 본인도 감옥에 2년 쳐넣었잖아요.
법원 판결의 사실 판단과 법리 적용에 동의하지 못하지만 대법원 선고를 겸허히 받아들이고 저는 이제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죠. 이제 가족 전체를 그렇게 하는 건 너무한다고 그만들 하라고 한 언론이 있어요? 못 본 척했지? 제가 TBS 뉴스공장 시절에 아침마다 단독 달고 검찰발 기사가 쏟아졌는데 그거 아침마다 대응하면서 어디 한 군데라도 제대로 같이 싸워줄 누가 있나 싶어서 제가 매일 뒤졌거든요. 그때 언론들은 검찰과 함께 했습니다. 그 이후로도 너무한다고 절제하라고 신속하게 하라고 적당히 하라고 과잉수사라고 한 언론은 본 적이 없어요. 저는 빈틈없이 빠짐없이 낱낱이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철저히 수사해야 한다고 지금 주장하겠습니다.